안녕하세요. 권미숙 가발교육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이 기성품 제품인데 저를 여기 가발교육원 동대문에서 제가 이제 매장을 운영하다가 이쪽으로 오게 됐는데, 이리로 올 때 저한테 진짜 큰 도움을 주신 여기 해주신 옆에 이제 제 고객님이 계셨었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제가 가발을 하나 선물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제가 맞춤으로 선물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저희한테 있는 기성품, 프리 사이즈 기성품을 가지고 일단은 제가 벨크로를 달았어요. 사장님이 오랫동안 장시간 가발을 쓰고 있으면 핀으로 원래 찝는 걸 하셨었는데 아플까봐 이렇게 벨크로를 달아가지고 이따가 그분들에게 씌워지는 그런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래 기성품이 이렇게 밝은 색은 아닌데 이게 좀 너무 밝게 와서 제가 요거를 약간 커트 치고 파마도 하고 염색까지 하는 거를 조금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제가 이제 그 기성품 하나 가지고 그 커트 치고 염색하고 했던 거 이렇게 벨크로로 달려가지고 쓰실 건데, 이렇게 제가 이제 다 만들어, 사장님 스타일을 제가 아니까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아까 여기 핀은 여기다 양쪽에 두 개만 달았어요, 일단은.
음,
근데 사장님 이거 이제 내가 조금 길어요. 자르게 되면 지금 자를게요.
음,
요 정도 좋아하시잖아요. 요 정도 내리는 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 뒤는 핀을 안 달고 그냥 이렇게 붙여보러, 이렇게 딱 그냥 이렇게 벨크로야.
음, 음,
이게 찍찍이 이렇게 그냥 붙여놔도 절대 뜨지 않아요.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여기 지금 길잖아. 여기 길죠?
음,
여기도 길고 여기도 길어. 사장님 스타일에는. 그죠?
음.
여기도 길고. 제가 좀 자를게요.